저는 자치교육 대표이자 인천 신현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유철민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교대 오는데 저는 그 여기 경인교대 국어교육과 03학번이에요. 거의 단군 할아버지 수준이죠. <laughs> 제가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학습 놀이와 관련된 주제를 해보면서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가볍게 즐기실 수 있는 놀이도 좀 준비했어요. 제가 그 교대생들을 만나가지고 교대 왜 왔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저도 비슷한 케이스였는데요. 수능 망해서요.
아,
이게 1위였어요. 1위. 조사를 해봤더니 수능 망해서 왔대요. 물론 교사가 되고 싶은 분들도 있어요. 많아요. 근데 저 입장에서도 제가 교사가 되기 위해서 되려고 맨 처음부터 교사가 되고 싶었던 거는 아니었는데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됐던 것들이 있어요. 제 인생을 일단 점수만으로 봤을 때는 낮췄어요. 바로 이 녀석하고요. <laughs> 이 녀석하고요. 이 녀석이 있어요. 수능 공부 대신에 이거를 열심히 공부했던 교대에 왔는데 부모님이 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거 하는 시간 반만큼만 공부해도 서울대는 그냥 가겠다. 늘 이런 말씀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거 할 이유는 너무 단순했어요. 재밌으니까. 재밌으니까 하는 거죠. 선생님들께 한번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커피 좋아하세요?
네.
네.
저도 좋아하는데요. 한번 보세요. 편한 친구, 연인과 즐기는 커피 어때요?
좋아요.
좋죠. 당연히 좋죠. 편하고 우리가 아는 그 익숙한 다 그 느낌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이때 커피는 커피가 아니라 사약이에요. 그쵸? 자, 이 앞에 있는 커피나 똑같은 이 커피나 똑같은 커피인데 이렇게 차이점이 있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즐거움입니다. 저는 이 즐거움이 꼭 우리 학교 현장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교사의 가장 기본은 수업이잖아요. 그럼 수업에서의 즐거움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선생님들이 어느 날 수업을 했는데 아이들이 이런 일기를 썼다고 생각해봐요. 오늘 선생님과의 공부 시간은 정말 정말 재미있었다. 이 일기뿐만 아니라 학부모가 전화요. 선생님 너무 재밌대요. 그러면 모든 교육평가는 끝났어요. 그죠? 아마 선생님들의 표정은 이런 표정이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교사가 되고 나서 제일 많이 고민했던 것 중에 저는 재미없는 게 너무 싫어요. 분위기가 딱딱한 게 너무 싫어요. 그리고 애들한테 이렇게 가르치는데 이건 너무 중요한 거라서 막 설명을 하는데 애들이 진짜 혼이 나간 사람처럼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수업을 좀 재밌게 할 수 없을까? 이 고민을 했어요. 그러다 생각한 게 바로 놀이입니다. 그래서 이 놀이를 적용하기 위해서 막 시중에 있는 책도 엄청 많이 보고요. 인터넷도 보고요. 1박 2일 뭐 무한도전 다 봤어요. 이걸 약간만 이론적으로 접근하면 호모 루덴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요한 하우징어라는 학자가 말한 건데요. 인간은 태초부터 태어날 때부터 노는 걸 즐겨한다. 그만큼 노는 인간, 놀이하는 인간이란 새로운 용어를 만들 정도로 이 놀이가 가지는 의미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놀이를 많이 적용을 했어요. 너무 좋아요. 재미있어요. 그런데 이런 문제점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선생님, 공부하지 말고 놀아요. 이런 말이 매번 들려요. 그러면은 아, 내가 지금 교사야? 아니면 레크레이션 강사야? 이런 자괴감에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옛날에는 수업을 재미있게 할 수 없을까 여기에 집중을 했다면, 그래, 재미있게 하는데 보다 의미 있게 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재미와 의미를 두자. 저희가 생각한 게 뭐냐면 이 놀이라는 거에다가 학습이라는 말을 붙였어요. 쉽게 얘기하면 이거는 교과 수업에 놀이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학습 놀이란 뭐냐? 기존의 놀이는 목적이 없어요. 목적이 굳이 있다면 재밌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학습 놀이는요, 어떠한 학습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놀이가 활용되는 거예요. 일종의 방법이에요. 자발성이나 선택이 제한돼요. 아이들이 갑자기 친구들끼리 운동장에 놀 때 우리 얼음땡 하자, 뭐 경찰과 도둑 하자 이러지 갑자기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경찰과 도둑 해야 돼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근데 교사가 이 놀이를 준비하니까 당연히 이 자발성과 선택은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대신에 선생님이 한다는 거는 오늘 배우는 내용이랑 연관을 짓기 때문에 재미가 있어요. 보장돼요. 그리고 저희는 이 놀이를 할 때 아이들한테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끼리 한번 해봐요. 저희 연구회 선생님들끼리. 선생님들이 일단 재밌으면 반은 끝난 거예요. 반은 끝났어요. 왜냐면 선생님들 되게 냉정해요. 재미없어? 이렇게 그냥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거를 요소를 합쳐서 학습놀이라는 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럼 이 학습놀이가 왜 필요할까? 신체적 성장을 촉진해요. 왜냐면 동적인 놀이가 되게 많거든요. 그 다음에 정서 발달에 긍정적이에요. 놀이하고 나서 아 웃지, 아 우울해 이런 사람도 없잖아요. 이 놀이라는 게 우습게 볼 수 없는 게 거기에서 일어나는 이런 대화, 의사소통이나 이런 것들, 규칙을 지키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사회화 과정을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축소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학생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교사들한테도 필요한데요. 놀이라는 거는 선생님도 같이 참여하지만 아이들이 일단 움직이는 거예요. 진정한 의미의 학생 중심의 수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학생 상담이나 관계 파악에도 매우 좋아요. 뭐냐면 놀이를 하다 보면 딱 뭐 여자 예를 들자면 표정이 나와요. 아, 오늘 쟤 누구랑 싸웠구나. 같이 다니는 애들이 있는데 같이 안 놀아요. 아, 그러면 이걸 풀어줘야겠다. 이러한 그런 상담의 요소를 쓸 수 있고 관계를 파악하는데도 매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교실 분위기 자체가요, 되게 긍정적이에요. 선생님이 너무 권위적이지 않게 되고요, 아이들과의 거리가 되게 가까워져요. 그러면 이러한 학습놀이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 물론 많은 효과가 있는데 그중에 4개만 뽑아봤어요. 학습 흥미. 두 번째로는 학습에 대한 자신감이 높아져요. 체육 같은 경우 있잖아요. 체육 같은 경우 아이들한테 100m 달리기를 시켜요. 그러면은 달리기를 못하는 애는 쭈뼛쭈뼛거릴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런데 거기에 놀이의 요소를 하나 넣는 거예요. 뭘 넣냐? 중간에 한 사람을 세워놓고 가위바위보를 하게끔 하는 거예요. 이긴 사람은 통과, 진 사람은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별거 아니잖아요. 달리기를 못하는 애도 그러면 잘하는 애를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겠죠. 자신감이 간단하게 생기는 거예요. 수업 만족도 <laughs> 교사 입장에서 되게 중요한 거죠. 마지막으로 아이들끼리 이렇게 관계를 개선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저희 연구회에서 이런 학습 놀이를 만들 때는 어떠한 방향으로 만드냐? 학생 모두가 능력에 상관없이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놀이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학습 놀이를 만들 때 또 원칙 중에 하나 뭐냐면 너무 복잡하고 준비물이 많이 필요하면 안 돼요. 비싼 준비물 있으면 그걸 준비하는 것 자체가 선생님한테 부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종이 한 장만으로 할 수 있는 놀이는 뭐 없을까? 자, 이거는 제목이 뭐냐면요, 내 눈을 바라봐라는 놀이인데요. 아주 간단해요. 서로 얼굴을 보고요, 얼굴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 놀이의 원칙이 뭐냐면 얼굴을 보는데요, 절대 종이를 안 보는 거예요. 얼굴만 보고 그리는 거예요. 자, 그림을 그렸죠? 그 다음에 그때도 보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교사가 질문을 던져요. 공통 질문을 던져요. 좋아하는 색이 뭐예요? 그럼 서로 물어보는 거예요. 좋아하는 색이 뭐야? 그럼 말할 거 아니에요? 그것도 글씨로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교사가 끝났다고 하면 뒤집는 거예요. 본인도 안 봐요. 그 다음에 밑에 하단에 편지를 써요. 2017년 11월 5일 뭐 존경하는 땡땡땡님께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이러면서 음악을 되게 웅장한 음악을 틀어요. 빠바바바바 이러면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전달하는 거예요. 3분이면 하거든요. 짧게 한번 해볼게요.
아, 얼굴 코입을 안 그렸으면 큰일 났다.
간단한데 재밌죠? 아이들이랑 하면요, 별거 아닌데 되게 재밌어요. 제가 이거 학습놀이랑 어떻게 관계 있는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거 언제 하는지 아세요?
네? 첫날에도 해요. 맞아요. 막 친해질 때 하지만 저는 학습할 때예요. 과학이요. 과학 기초탐구 기능 중에 관찰 있어요. 관찰, 측정, 예상, 뭐 추리 이런 거 있죠. 할 때 관찰하라고 하면은 비커에 물 담아놓고요. 자, 색깔은 어때? 투명합니다. 냄새는 수돗물 냄새나? 아니야. 냄새 안 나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재미가 없어요. 그런데 잠깐이라도 이 관찰하는 거예요. 사실 이 관찰 기능을 키운다라는 건 완벽한 기능을 키울 수가 없어요. 주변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고 평소보다 좀 더 유심하게 보는 거거든요. 이러한 놀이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러면 이런 놀이를 하다 보면 늘 즐거운 상황들만 있냐? 그건 아닙니다. 문제점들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 얘기만 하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할 건데요. 먼저 재미의 문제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제일 많아요. 선생님의 역량 문제라 생각해요. 아, 나는 놀이하기 좀 재미없는 사람 같아. 난 좀 진지한 스타일인데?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선생님이 엄하고 재미없는 분이라고 해도 피구하면 잘하잖아요. 재밌잖아요. 그쵸? 놀이 자체가 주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직 익숙하지 않다 하더라도 아이들에게는 충분히 효과를 줄 수 있는 놀이들이 많습니다. 대신에 놀이를 선택할 때 아이들에 맞게끔 우리 반 분위기에 맞게끔 놀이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수준에 맞게끔. 또 놀이를 진행할 때 만약에 내가 잘 못한다 그러면은 반에 좀 잘하는 일을 시켜도 돼요. 또는 교사가 거의 안 하는 걸 하면 돼요. 안 하는 걸. 그냥 심판 역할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규칙이나 질서와 재미가 혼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재미 때문에 갑자기 규칙을 바꾼다던가 뭐 보상을 주기로 했는데 선생님 저 1등 했어요. 뭐 줄 거예요? 너에겐 영광을 줄게. 이랬다가는 난리 나요. 그죠? <laughs> 박수 쳐줘. 이러면 안 돼요. 사탕이라도 줘야지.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학습 놀이를 구조화를 잘 해야 돼요. 시간을 생각을 하고 내가 몇 분 동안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이런 거를 미리 머릿속에 염두를 해놓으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경쟁의 문제가 있는데요. 지나친 경쟁이나 패배에 대한 사전 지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놀이를 할 때는 우연적인 요소가 가미된 놀이가 좋아요. 아까 말씀 티슈 던지기 있죠. 그죠? 그런 거 같은 거. 또는 뽑기. 그 다음에 선생님 대 학생의 대결 구조라는 거예요. 저는 남자 선생님이고 우리 1학년 애들이잖아요. 자, 선생님 대 너네 전체 씨름. <laughs> 이런 거예요. 네. 아니면 뭐 찾기라든지 뭐 머리 쓰는 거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랑 같이 대결하는 거예요. 되게 재밌어요. 그러면 경쟁 문제가 없어지겠죠? 선생님이랑 대결하니까 선생님한테 이기면 되게 좋아해요. 그 다음에 pass failure. 그러니까 통과냐 실패냐 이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어느 팀이 승리하는 게 아니라 개인전으로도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성과 보상이요. 한 만큼 쌓이는 거예요. 한 만큼. 네, 이런 식으로 놀이들을 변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상의 문제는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놀이 자체가 주는 즐거움이 더 커야지 보상이 크면 안 돼요. 사탕을 얻기 위해서 재밌는 놀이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재미있으려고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처음부터는 보상 법칙을 분명하게 밝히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1등 한 사람은 오늘 급식 1등. 이런 거. 분명히 밝히면 나중에 문제가 안 생겨요. 그 다음에 보상은 다른 친구들이랑 비했을 때 약간의 이득을 줄 수 있는 정도여야지 너무 어마어마한 거라면 안 돼요. 너는 1년 동안 자리를 네가 선택할 수 있어. 이런 건 안 돼요. 그쵸? 너무 반발이 심해져요. 그 다음에는 보상이 있는 놀이와 없는 놀이를 병행해야 돼요. 네, 없어도 애들 재밌어 하거든요. 네, 마지막 학생 수준과 역량의 문제인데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이들이 자기 능력과 없이 하려면 우연의 요소가 강한 놀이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로는 단순하고 좀 활동적으로. 아까 봤던 신문지 굴레바퀴 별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되게 재밌어요. 단순화하는 게 중요하고요. 요거 중요합니다. 수준이나 역량이 부족한 학생에게는 더 큰 승점을 주는 거예요. 이건 아이들이랑 토론이나 토의를 통해서 하실 수가 있어요. 또는 얘가 진짜 놀이를 못해요. 그럼 그날은 장애물을 하면 돼요. 그냥 달리기 할 때 장애물. 그럼 얘는 그냥 자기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참여했다는 의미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협력하여 과제 해결 시 큰 보상을 부과하는 거. 협동심을 강조하는 이런 놀이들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모든 놀이적인 요소를 생각했을 때 제가 저희 연구회 선생님들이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이 즐거워야 학생도 즐겁다. 선생님들이 웃는 얼굴로 즐겁게 아이들한테 접근을 해야지 놀이도 재밌고 수업도 재밌겠죠. 항상 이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선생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이 말입니다. 우리 반 분위기는 그 교사의 얼굴이다. 선생님의 얼굴이 항상 웃는 얼굴이면요, 그 반 분위기도 좋습니다. 선생님이 무표정하면 아이들도 힘들어하고요, 재미없어요. 선생님들이 늘 밝은 분위기로 그 반을 대표하시는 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